엘앤드엠 Fleet Supply 주차장에 차를 대고 발을 땅에 디디고 몇 걸음 더 나아가는데 너는 여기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것이다 라는 성령님의 감동을 받게 됩니다. 차를 탈 때마다 충전기가 약하여 핸드폰을 충전하면서 업무를 볼 경우 충전 속도보다도 업무에 따른 건전지 소모량이 항상 많기에 특히 여행 후 돌아오는 길에는 핸드폰 충전 잔량이 십 퍼센트밖에 남아있지 않는 문제가 항상 있었기에 핸드폰 충전기를 여러 지를 구매해보았지만 번번이 실패하였었습니다. 엘앤드엠에서 이것저것 물건들을 구매하고 여러가지 종류의 차량용 핸드폰 충전기를 보았지만 그 중에 가장 좋은 충전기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충전기와 동일한 모델이어서 암울한 심정으로 포기하려고 하는 순간 아주 일반적인 그리고 평범한 차량용 핸드폰 충전기 단 한 개의 검정색 모델이 숨어있는 위치에서 제 눈에 띄는 것입니다. 과거에 많이 사용하던 스타일이라서 손으로 집어서 자세하게 열심히 살펴보았지만 뚜렷하게 좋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안경을 벗고 자세하게 쓰여있는 글자들을 읽게 됩니다. 유에스비로는 십이 더블유, C타입로는 이십 더블유. 우와, 항상 충전 시 유에스비 잭에 꼽아서 사용하였는데 그것이 이제까지의 저속 충전의 원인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일단 구매하고 차량의 본체를 꽂고 본체에 C타입 잭을 꽂고 남은 충전 시간을 보니 삼십사 분이 남은 것입니다. 완전 대성공입니다. 그리고 핸드폰으로 업무를 보다가 길지 않은 시간에 백 퍼센트 충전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일 점 일 획도 오차가 없는 것처럼 성령의 음성은 어찌나 그렇게 정확한지 교회로 오는 길에 For Gospel Church 한 남자 성도님이 보낸 문자를 차에 함께 타고 있던 성도님이 읽어주었습니다. 목사님, 제 아들이 허리가 아파서 일을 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 말을 듣자마자 약 한 달 전 신전도사님과 함께 기도드릴 때 그 성도님의 아들에 대하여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기억났습니다. 그의 아들이 허리가 아파서 일을 할 수 없을 것이며 오 년 후에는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 그가 아버지를 돕지 아니하였고 그의 아버지가 나를 섬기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는 내용으로 그 당시 모든 성도님들에게 제가 받은 이 사실을 전달하였었습니다. 그 아드님은 현재 나이가 스물네 살로 알고 있는데 젊은 나이에 단명한다는 성령의 음성을 한 달 전에 듣고 매우 마음이 편치 않았었는데 오늘 그 내용이 증명된 것입니다. 그때 그 말씀을 받을 때 그의 허리가 아픈 것은 단순한 요통이 아니었습니다. 최소한도 암과 같이 매우 심각한 질병인 것을 그 아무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또 한 달 전쯤에 For Gospel Church 성도님들 중 한 남편은 허리의 통증으로 약 십팔 년간을 눕게 될 것이며 빚에 쪼들리며 경제 파탄으로 고생할 것이라는 매우 암울한 성령의 음성을 받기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난과 질병과 재난과 단명과 건강에 관한 많은 내용들을 성령의 음성으로 들려주시며 그 이유까지도 대부분은 상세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비록 교회를 다니지 아니한다 해도, 비록 불신자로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 해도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에 대해 자신의 뜻을 갖고 계신데 대부분의 인생은 하나님을 자기가 믿지 않는다고 말하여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결정하고 선택하고 살아갑니다.
과거 제가 사무실에서 이십 년 이상 근무할 때 매우 많은 불신자들이 제게 기도를 받아왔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기독교인만이 아니라 비기독교인 곧 불신자에게도 자신의 뜻을 갖고 계시기에 제가 그 불신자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면 모두 놀라고 놀라워하여 불신자들 타종교인들 모두 저를 매우 신령하게 본 적이 많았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기독교인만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셨고 모든 인류를 창조하셨으며 모든 것의 판단자 곧 심판자가 되어 모든 사람들의 행위를 판단하고 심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기독교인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할 의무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인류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할 책임이 인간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났건 하나님 안에 머물러 있건 자신이 하나님을 믿건 자신이 하나님을 믿지 않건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 대해 그리고 모든 사안에 대하여 자신의 뜻을 갖고 있기에 그 뜻에 순종하면 반드시 그 순종에 상응하는 축복이 있지만 반대로 그 뜻에 불순종하면 반드시 그 불순종에 상응하는 저주가 이 땅에 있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Four Gospel Church를 핍박하였기에 전쟁과 공산화라는 무서운 심판이 왔다고 말하면 저를 완전히 미쳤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각자의 평가에 대하여조차 어떻게 평가해야 하는지의 뜻을 갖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함부로 정죄하거나 함부로 비난하거나 함부로 거짓된 소문을 퍼뜨리거나 함부로 자기 판단에 어긋난다고 비웃게 되면 하나님이 분노하시고 진노하셔서 이 땅에서도 심판을, 다가오는 저 세상에서도 심판을 행하시는 무서운 하나님이신 것을 죽은 후 알게 됩니다. 저는 항상 제가 만난 하나님을 전합니다. 믿고 믿지 않고는 자유이지만 그러나 그 자유가 심판에서의 자유는 절대 아닙니다. 전쟁, 가난, 재난, 고독, 질병, 죽음 등 그 어떠한 인생의 문제가 발생된다 해도 그 모든 원인은 그 원인자가 기독교인이건 불신자건 관계없이 죄는 불순종에 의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믿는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만든 자 곧 메이커, 창조자이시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이일 오후 열 시 박경호 목사가 하나님의 집에서